안녕하십니까. 이제 마지막 18과입니다. 복습 문제까지 다 풀어보셨는 줄 압니다. 복습 문제의 답은 강의 내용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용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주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닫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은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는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가장 헷갈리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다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바라지만 정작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분별하고 구체적으로 파악하는 것은 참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18과에서는 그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 수 있는 방법을 5가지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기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고 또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첫 번째 방법입니다. 사실 기도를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꿈이나 환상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거나 뭔가를 보여주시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그런 경우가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든 역사하실 수가 있으시기에 그런 식으로도 충분히 우리에게 자신의 뜻을 알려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즐겨하시는 방법은 아닙니다. 그러면 왜 기도해야 될까요? 여러분, 우선 기도 자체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자신을 맡긴다는 신앙 고백과 순종의 자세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면 기도하는 중에 내 생각, 내 계획, 내 기준을 앞세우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그런 것들이 있다면 다 내려놓게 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을 준비시키신 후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그 뜻에 순종할 마음을 준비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기꺼이 따라갈 마음을 우리 안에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참 중요합니다. 기도가 없으면 하나님의 뜻을 알아도 계속해서 내 욕심과 갈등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보면 그런 사람들이 참 많이 등장합니다. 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도 그랬습니다. 예레미야가 전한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았습니다. 이 예레미야에게 자기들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시드기야는 나라의 멸망을 막지를 못합니다. 왜냐? 멸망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의 뜻과 현실적인 상황 사이에서 갈등했기 때문입니다. 결단하지 못하고 갈등만 했습니다. 왜요? 몰라서가 아니에요. 몰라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다 맡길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데 가장 기본적인 그리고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입니다. 저는 이 기도에 대해서 가르칠 때에 두 가지 기도를 꼭 하면 좋겠다고 가르칩니다. 시작 기도와 마무리 기도입니다. 이 시작 기도는 이후의 모든 과정을 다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기도라면, 마무리 기도는 지금까지 함께 하셨음에 감사함과 동시에 그 결과를 하나님께 다 맡기는 그런 기도입니다. 이 두 기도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 말씀입니다. 기도는 제일 먼저 해야 할 방법이라면 말씀은 우리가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되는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도 응답이라고 생각하는 것들까지도 진짜 하나님의 뜻인지 항상 이 말씀으로 확인하고 점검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하나님의 뜻인 줄 확인하는 이 시금석이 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변함이 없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아무리 좋은 방법이 생각났다 하더라도 만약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다면 그것은 절대로 하나님의 뜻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도 거짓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거짓 선지자를 구별하는 방법이 무엇이었을 것 같습니까? 100가지를 예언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라도 거짓이면 그 사람은 거짓 선지자였습니다. 이런 원칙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데 아주 중요한 기준을 제시합니다. 적당히 그럴듯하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으로 치고 넘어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작은 부분 하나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신실한 사람들의 조언입니다. 이 기도와 말씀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라면 이 사람들의 조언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시각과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듣고 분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중요한 표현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냥 사람들이 아니라 신실한 사람들입니다. 여기에서 신실하다라고 하는 말은 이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많이 경험해 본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나보다 더 많이 기도하고 말씀에 비춰보면서 고민도 해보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답을 찾아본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뜻이 이 신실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럼 이런 신실한 사람들의 조언을 우리가 받아야 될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내 문제를 보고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빠지기 쉬운 함정이 뭐냐 하면 자꾸만 내 문제, 내 기도 제목, 내 감정에 빠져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객관적으로 보는 그런 관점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분들에게 조언을 받으면 내가 빠져있던 그 문제를 좀 더 객관적으로, 더 나아가 하나님의 관점에서 내 문제를 보면서 조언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신실한 사람들의 조언을 구해야 할 두 번째 이유는 함께 그 문제를 두고 기도해 줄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사람에게 조언을 구하지만 그 사람이 아무리 신실하다고 해도 사람이 정답을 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 정답은 오직 하나님에게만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 함께 기도함으로 내 문제의 답을 찾아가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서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나누는 부분들이 내밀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고민을 나누게 될 때가 많은데 그런 부분에서 비밀을 지켜줄 수 있는 사람에게 조언을 구하고 기도를 요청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확인할 수 있는 네 번째 방법은 확신과 평안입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과정을 통해서 기도하고 말씀으로 확인하고 사람들의 조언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임을 확인했다면 그 다음에 마음의 확신과 평안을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 당연한 것이 당연하지 않을 때도 있기 때문입니다. 당연한 것이 당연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예레미야 27장에 보면 예레미야의 예언과 거짓 선지자들의 예언이 나옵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하고 있는 예언은 참 희망에 찬 예언입니다. 바벨론에 빼앗긴 성전 기물들은 다시 돌아올 것이고 유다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바벨론을 섬기지도 않게 하실 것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반면에 예레미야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의 종이며 느부갓네살에게 항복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유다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라 라고 전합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왔던 하나님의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고 있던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면 누가 전한 말씀이 더 그럴듯하게 들릴까요? 이 거짓 선지자들이 전한 예언이 훨씬 더 그럴듯하게 들렸을 겁니다. 하지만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누가 참 선지자입니까? 예레미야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도 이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뜻일 것이라 생각을 했는데 알고 있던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보아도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사람들도 다 좋다고 하는데 왠지 그 마음에 불안하거나 확신이 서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뜻이라니까 내 안에 그런 마음을 다 생겨도 꾹꾹 다 눌러놓고 무조건 순종하는 것이 옳을까요? 물론 그럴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눌러놓는 것이 내 욕심이요 불신앙의 마음이라면 하나님의 뜻 앞에서 내 뜻을 기꺼이 꺾어놓는 것이 옳은 것이지만 선한 마음으로 순종하려는 마음으로 행하려 하는데도 여전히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맞는지 확신할 수 없을 때는 일단 멈춰야 합니다. 일단 멈춰야 됩니다. 아무리 급한 문제라도 아무리 쉬운 일이라도 일단 멈추고 다시 기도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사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가는 것이지 기도했으니까 그 다음에는 말씀, 말씀으로 확인했으니까 그 다음에는 사람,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여기서 다시 기도부터 시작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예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처음부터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고 말씀 속에서 확인하고 신실한 사람들과의 조언과 중보기도를 다시 구하면서 다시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기 시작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 내가 놓치고 있는 부분은 없는지, 하나님이 정말 나에게 가라 하시는 것이 맞는지, 맞다면 나에게 평안과 확신 달라고 기도하면서 다시 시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급하다고 혹은 너무 손쉬운, 너무 쉬운 문제라고 해서 멈춰야 할 때 멈추지 않고 그냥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절대로 안 됩니다. 멈춰야 될 때는 멈춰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확인하는 방법은 순적한 인도하심으로 확인하는 것입니다. 확신이 서지 않고 불안한 것이 내 마음속에서 브레이크를 거시는 거라면 아예 현실 속에서 브레이크를 거실 때도 있습니다. 바울이 소아시아 지역으로 선교를 가려고 합니다. 이미 1차 선교 여행을 통해 한번 갔다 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가서 교회를 더욱 든든히 세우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아시아로 가는 길을 막으십니다. 한 번이 아니라 아마 계속 그러셨던 것 같습니다. 물론 선교 이 자체는 하나님의 지상명령이죠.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그 걸음을 막으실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보고 아무리 생각해보고 또 아무리 고민해봐도 분명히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맞는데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시지 않고 허락하지 않으시고 못 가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왜일까요? 하나님께서 다른 계획이 있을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다른 계획이 있을 때 그 걸음을 막으시는 것입니다. 바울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다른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아시아가 아니라 마게도냐, 즉 유럽의 복음화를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길이 막히는 것도 은혜입니다. 여러분, 길이 막히는 것도 은혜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저는 목회자로 부르심을 받았지만 처음부터 신학대학원에 가고 싶은 마음은 별로 없었습니다. 대학을 졸업할 때는 바로 대학원에 가서 상담을 전공하고 싶어 했고, 신대원에 공부하면서도 졸업한 뒤에 상담을 공부하고 싶었고, 목사가 되고 난 후에도 계속해서 그 마음을, 그 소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랑의 교회 오기 전까지도 이걸 두고 기도하고 있었던 것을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이 막으셨습니다. 그러면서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저를 인도하셨고, 이 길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제가 이런 경험들을 하면서 깨달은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삶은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앞에서 내 고집, 내 계획을 꺾어 놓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내 뜻을 꺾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방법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 5가지 방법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제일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말씀으로 확인하는 것입니다. 신실한 조력자의 조언을 구하고 함께 기도를 요청하는 것이고, 또 마음으로 평안과 확신이 있는지, 실제로 하나님께서 나를 순적히 그 길로 인도하시는지 확인할 필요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확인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애쓰면 하나님께서 그 선하신 뜻대로 우리에게 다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여기까지 풍요로운 삶 모든 과정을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이런 공부는 끝이 없죠. 계속 공부하고 또 말씀 안에서 신앙 가운데 훈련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풍요로운 삶 다음에 하실 다른 과정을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그때 다시 뵙겠습니다. 늘 강건하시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